코끼리와 모기. 옛날 옛날 초록빛 가득한 숲속에 커다란 코끼리가 살고 있었어요. 이 숲은 언제나 평화롭고 아름다운 곳이었답니다. 코끼리는 힘이 세고 몸이 커서 숲속 동물들이 모두 그를 존경했지요. 하지만 그는 점점 거만해지고 작은 동물들을 무시하기 시작했어요. 어느 날 작은 모기가 말했어요.
코끼리 아저씨, 크다고 해서 혼자 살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작은 생명도 소중하답니다.
하지만 코끼리는 콧방귀만 뀌었지요. 그날부터 모기는 코끼리가 잘 때마다 귀 옆에서 윙윙거리며 괴롭혔어요. 아무리 큰 코끼리라도 모기의 집요한 괴롭힘에는 지쳐만 갔답니다. 결국 코끼리는 울먹이며 말했어요.
미안해, 이제야 알았어. 작은 동물들도 모두 소중하다는 걸.
모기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어요.
맞아요. 크고 강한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 가장 필요하지요.
그날 이후 코끼리는 작은 동물들에게도 친절해졌고 숲은 더 평화롭고 행복한 곳이 되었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